어레곤 상대로 여러분들 네, 깔끔하게 갑니다. 폭풍 깔끔하게. 5세대에서 등장해 압도적인 강력함으로 땅 타입의 제왕자리를 꿰차고 있는 랜드로스. 최근 들어 주춤하긴 하지만 강력한 특성과 우수한 타입을 앞세워 꾸준히 강캐 반열에 들고 있는 볼트로스. 여기 그들과 같은 로스족이 있습니다. 토네로스입니다. 무시무시한 외모에 걸맞는 580이라는 압도적인 종족값. 유일한 단일 비행 타입 포켓몬에 빛나는 빠른 스피드. 형제들 중 유일하게 얼음 타입 기술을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유니크한 기술폭. 언뜻 보면 부족한 게 하나도 없는 매우 강력한 포켓몬이죠. 그러나 실상 토네로스의 위치는 암담하기만 합니다. 타입이 단일 비행인데다 7세대까진 나쁜 음모조차 습득할 수 없어 여러모로 애매했죠. 그런데 이번 작 들어 나쁜 음모를 배울 수 있게 되었고 자속 다이제트로 스피드를 올리는 것이 가능해지면서 토네로스가 조금씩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토네로스는 이번에야말로 날아오를 수 있을까요? 유일한 비행 단일 타입 포켓몬 토네로스를 만나보시겠습니다. 상대방 파티 이런데 대짱이에 토네로스, 나머지 하나는 따라끼어 가겠습니다. 카프 꼭꼭꼭 풀먹기 56,000% 무조건 풀먹기인데, 아 저게 이거 풀먹기인데 무조건. 이제 풀먹기 이거 대짱이가 저 닭 풀먹기는 버틸만 하거든요. 네네네. 지진 칠까? 리플렉터. 예예예. 좋아요, 좋아요. 대짱이 가벼워. 대짱이 가벼워가지고 무거워 보이지만 가벼워요. 그래서 네네. 난 수락 깔고 자연의 분노 광.
지진. 자연의 분노. 이번 지진에 되나? 되면 좋겠다. 이번 지진에 되면은 견제하기 쉬워요. 토네로스가 활약하기 좋아지니까. 안되겠다. 어? 됐어! 최강. 나이스. 잘했어. 대장이 칭찬해. 너트령. 아, 너트령. 야, <laughs> 너트령 여러분들. 너트령. 안 자죠 지금 너트령. 에이 뭐 괜찮아 괜찮아. 지진 치자. 아, 역시 너트령이야. 스텔플로. 네네네네. 지진 계속 치고 너트령 앞에서 토네로스가 기 좀 잡으면 돼요. 파워휘, 수락 파워휘. 특이하다. 나쁜 음모. 일단은 수락, 씨 뿌리기, 파워휘, 자이로볼이죠. 방어라니요 선생님. 말이 됩니까? 씨 뿌리기 빠빠빠 빠빠빠. 빗장이 안 깔려서 되게 좋아요. 뒤에 나머지 한 마리가 네네네, 뭐 썬더거나 망난용이잖아요. 썬더거나 망난용이거나 뭐 그럴 가능성이 높으니까 열풍 치고 뭐 다이아에서 치면 돼요. 예, 열풍 최강 썬더. 그쵸. 수락 받고 네네네네. 여기서 다이아에서 치면은 한 방 뜹니다. 다이아이스. 채용! 진짜 비행타입 토네로스. 지금 당장 예, 상대방 파티 이런데 이거 여러분들 깔끔하게 벽을 깝니다. 그리고 토네로스가 나가서 나쁜 음모를 사용해요. 그리고 나머지 한 마리 뭐 내야 되겠어요 여러분들? 따라큐입니다. 따라큐. 누가 봐도 따라큐예요 이거. 네, 따라큐. 감사합니다. 와 임마. 상대방 선봉 썬더. 어서오세요 썬더님. 역겹군요 썬더. 네, 프레셔. 그냥 빛의 장막 사용합니다. 빗장 다이맥스 안해요. 오. 볼트 체인지 물막 형태겠네요. 예예. 우라오스 좋죠. 일격이야? 일격 이거 도깨비볼 쓰는 게 좋거든요. 도깨비볼 써야 상대방 기합에 띄일 경우 기합에 띠도 깔 수 있고, 그리고 그 도깨비볼은 급소 무시 못하기 때문에, 급소로 무시 못하기 때문에 도깨비볼 사용할 거예요. 네네. 이러면 내가 암흑강타 버틸 수도 있어요. 머리띠 아니면 버텨요. 암흑강타. 아, 그쵸. 이 다음에 이제 리플렉터를 깔면은 안정적으로 상대방 기띠도 까고 저주받은 바디로 암흑강타 봉인하고, 그 다음에 안정적으로다가 네, 리플렉터를 사용할 수 있죠. 개꿀. 브림몸은 별로냐고? 나쁘지 않은데. 번개펀치. 아이 버텨! 죽어! 야, 왜 마비 걸리고 버티냐? 죽어 그냥! 죽어! 아니 그냥 마비가 걸리지 말든가 아니면은 죽든가. 아니 왜 이러면 곤란한데요 선생님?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나의 계산 완벽했는데, 나의 계산은 완벽했는데 포켓몬들이 조금 약간 실수를 하네. 아, 네. 내 벽턴, 내 벽턴. 어쩔 거야 지금. 봐봐요, 빼잖아요 여러분. 턴 끌려고 빼잖아 지금. 나쁜 음모 기점이었는데 너무 속상해. 저주 공격. 일단 저주. 저랬으면 난리 났습니다 정말로. 아, 근데 벽이 있으니까요. 벽이 있으니까 무서워하지 말고 톤에 내서 나쁜 음모 하자. 볼트 체인지 칠 거 아니야?
네, 교체. 좋아요, 좋아요. 우라오스 버릴 거고, 그쵸? 여러분들 매우 만만하지 않아요? 리플렉터가 있고 상대방 화상에 걸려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나쁜 음모 한 번 더 써도 되지 않을까요? 될 것 같은데 나는? 지금 상대방 선공기 있는 포켓몬이 우라오스밖에 없어요. 보면은 봐봐. 지금 보시면은 아, 따라큐가 있네. 아, 그래도 한 번 더 치고 싶어. 그래도 나쁜 음모 한 번 더. 뭔가 하고 싶어요. 기습할 수도 있어, 저 친구. 안 하네. 이쁜 음모. 암흑강타. 범펌보다 더 세죠. 왜 이렇게 세요? 왜 이렇게 세? 토네로스야! 왜 이렇게 약해, 토네로스? 우리 토네로스. 문제 있어? 인성에 문제 있어, 토네로스? 잠깐만요. 너 성능에 문제 있니? 왜 이렇게 약해? 너. 왜 이렇게 약해? 이러면 안 돼, 이 험악한 세상! 망하는 거야, 진짜. 인생 망해요. 그러면은, 자꾸 그러시면은, 다이제트. 기습 안 쳐요. 좋아요, 이건. 어깨 체인 한다고? 미치겠네. 젠장. 썬더! 오! 썬더, 썬더, 썬더 이길 수 있어요, 여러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썬더요, 썬더요. 썬더요. 가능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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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네, 다이아이스. 따라켰으면 이겨, 여러분들. 예. 다이맥스! 당연히 잡지, 뭔 말이야. 나쁜 음모 두 번 썼어요. 한 번만 써도 잡아. 다이월. 해봐, 해봐, 해봐. 너 설마, 잠깐만, 너 설마. 너 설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그런 거 하지마. 안 돼, 안 돼. 안 돼. 썬더 안 돼. 안 돼. 기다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노리네요. 다행입니다. 아니, 난 또, 아, 전 또, 예. 아, 전 또 이제, 아, 우리 썬더가 또 그거 하는 줄 알고, 예, 그거 하는 줄 알고. 아, 저거 없애야 돼. 이연다 2월. 3분의 1. 어레곤! 들어와, 어레곤. 어레곤! 들어와. 넌 죽었어, 어레곤. 야, 어레곤 상대로 여러분들, 네, 깔끔하게 갑니다. 폭풍. 깔끔하게.
따라큐! 지금 당장 채용하세요. 역시 따라큐야. 역시 토네로스는 무슨 토네로스야. 역시 따라큐야. 지금 당장 채용. 아, 역시 따라큐야. 만족스러워. 아, 상대방 파티 이런데 여러분들 이거는 지금 토네로스 내기가 나쁘진 않아요. 한번 낼게요. 예, 대짱이에 토네로스. 나머지 하나는 서키트리 갑니다. 서키트리. 랜드로스. 저거만 잡으면 돼요. 예, 저거만 따면 우리 서키트리가 기분이 좋아집니다. 일단 수락하고 하품, 수락하고 하품. 근데 <clears throat> 일단 로또 한 400억 당첨되면 나는 일단은 바로 이 나라 뜰 거예요. 대한민국 뜹니다. 대한민국 뜰 게 있으면은 자꾸 이상한 세금 뗄 것 같아. 그냥 저기 호주나 이런 데 갈 것 같아요, 여러분. 하품. 예. 호주나 미국이나 캐나다 이런 데 가서 살 것 같아요. 절대 대한민국 이딴 나라 있으면은 그럴 것 같기 때문에. 일본도 세금 많이 떼요. 일본도 세금 존나 많이 떼. 아, 그리고 대한민국 망하면 다음엔 일본이야, 얘들아. 대한민국 망하면은 이제 중국 때문에 망하는 건데, 네, 대한민국 망하면 그 다음 타겟은 일본이에요. 무슨 어디로 가 내가. 일본 다음 전쟁터로 이동 아니야 지금? 후퇴예요, 후퇴? 여러분들? 예, 다음 전쟁터로 이동합니까 내가 지금? 삼별초예요, 삼별초? 예, 이거 풀먹기 할 것 같은데. 아, 풀먹기 각인데? 서키트리 가봐. 풀막기. 안 돼, 풀먹.
팔맞기 존나 세. 여러분들. 팔맞기 존나 세요. 상대방 팔맞기. 존나 센데, 진짜로? 왜 이렇게 세냐? 와, 이거 당황스럽다? 이거 곤란한데, 많이 이러면. 지겠는데, 얘들아? 질 것 같아, 지금. 나 질 것 같아. 에너지볼이 안 죽겠지? vertical 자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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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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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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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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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서키트리 나쁘지 않았어. 예, 대짱이 가서, 예, 대짱이가, 네네네네. 아, 전봇대 무겁나요, 여러분들? 아, 그냥 퀵 turn 치고. 이런 생구딜로 죽으니까. 전봇대 무겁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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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킹능성. 여러분. 전수목 무게가, 왜, 야, 존나 무거워. 100kg야, 100kg. 야, 100kg나 되네, 얘들아. 야, 존나 무거운데, 얘들아? 여러분들, 전수목? 야, 나는 한 20kg일 줄 알았는데, 100kg야, 100kg, 여러분들. 예, 개돼지 수목. 예, 여러분. 파오네. 범한다! 범한다! 이겼습니다, 여러분들. 예, 보만다. 이겼어요. 예, 깔끔하게 다이 아이스 갑니다. 다이 아이스. 가자, 다이 아이스. 절대 못 버텨, 절대. 절대 못 버팁니다. 다이 아이스. 예, never, never induce. Never induce. 다행이다. <laughs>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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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네네. Endure라고? 오늘부터 induce예요. 오늘부터 induce입니다. 야, 트위치 피셜 읽어봐. 읽어봐. 이거 읽어보세요, 여러분들. 트위치 피셜. 이거 읽어봐, 한번. 이거 읽어봐. 트위치 피셜이야, 이거. 예, 탕크스. 탕크스라고 읽는 겁니다, 트위치에서는. 아시겠어요? 네. 다음, 다음. 야, 읽어봐, 읽어봐. 읽어봐.
읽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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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어봐. 피스토패스! 피스토패스입니다. 이거 뭐야 이거는.
갑시다, 갑시다, 디지몬 세계로! 갑시다, 갑시다, 디지몬 세계로!